과거화 천상의 대변자 신나게 잡았습니다.
올바.
오늘은 변삼장을 잡아볼 예정입니다.
편삼장이 뭐예요?
무장곰소리, 귀신 들린 바그, 수정 외눈사슴, 변이된 보스 삼 대장을 말합니다.
별걸 다 줄이네. 근데 지금은 이상한 거 잡고 계신데요.
아, 이건 고철덩이 늑대돼지라는 녀석인데 저번에 약속드린 고철 파밍법 알려드리기 위해서 쥐어짜고 있었습니다. 카메라 같은 원거리 무기로 멀리서 고철돼지를 때리면 고철더미를 던지는데요. 이 고철더미를 뒤적거리면 확률적으로 고철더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게 횟수 제한도 없는지라 반복하면 고철더미를 잔뜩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적당히 파밍만 하고 보스를 잡았습니다.
저장대 나이스.
그리고 보스를 잡았다면 잊지 말고 큰 고철더미를 뒤적거리세요. 그래야 팅글로드 청사진을 줍니다. 작년 가을에 쟁였던 곰소리 지금 잡아봅시다. 세대 치고 빠지고요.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받아찍기 이후엔 바로 공격하니 공격만 유도하고 빠지기, 이걸 반복하면 쉽습니다.
처음 잡는 거 아니에요. 비팔로 타고 잡아요.
그 부분이 미묘하긴 한데요. 그래도 벌목한다고 몇 대 쳤으니까 제가 잡은 거 아니었을까요?
음.
여튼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곰소리가 사망하면 이렇게 게슈탈트가 날라와서 기생하는데요. 이러면 아주 강력한 무장곰소리로 부활합니다.
와, 무장곰소리. 이건 어떻게 잡나요? 니마?
집에 나무가 얼마 없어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 비팔로 운전할 땐 밥을 꼭 줍시다.
다시 가즈와. 어?
아, 진짜로요.
오, 비발레 꺼져.
크크, 쌤통이당.
무장곰소리는 트쌤이 잘 잡아주셨습니다.
컷. 자, 바그 소환하러 가봅시다. 수상한 더미.
지상의 균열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엔 수상한 발자국 추격하면 아주 매우 높은 확률로 바그가 등장합니다. 설마 말벌지대 나오는 건 아니겠...
아이, 퍽.
이런 건 꼭 맞더라. 아비게일과 벌들이 바그를 잡아주었습니다.
이렇게 죽이면 죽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게슈탈트화 되는 바그를 볼 수 있습니다.
곰소리 때와 마찬가지로 게슈탈트가 빙의해서 귀신 들린 바르그가 됩니다.
자, 볼까요?
보스전은 뭔가 잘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뭐 보다시피 어휴,
아, 말벌이 너무 많은데?
딱 하나 브레스 하나만 조심하십시오. 이거 좀 많이 아픕니다.
니마 비팔로를 타고 잡았네요.
그러게 걸면은 이제 이게 쉽게 잡혀야 되는데 한 대만 더 때리면 죽겠죠.
음...
나이스.
다음으로 넘어가자고요. 저번에 균열을 열면 난이도가 올라간다고 말했죠? 뭐가 바뀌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제 달 유리비가 내립니다. 죽은 새들이 떨어지고 변이 새들이 등장합니다.
진짜 을씨년스럽습니다. 이후 균열이 꺼질 때까지 일반 새들은 등장하지 않게 됩니다. 월드 랜덤 위치에 달균열이 등장하는데요. 이곳에서 고급 재료 광의를 채광할 수 있습니다. 대신 방목자라는 파수병이 있으니 조심조심해서 채광하도록 합시다. 달유리비가 내리고 나면 머리로 검은 그림자가 나타납니다. 이때 아무거나 죽으면 달수리가 나타나는데요. 이 달수리가 진짜 강력합니다. 정말 다행히도 게슈탈트 아비게일은 이 퍼렁퍼렁한 불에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그럼 플레이도 데미지 안 입는 거 아니에요?
진짜 한 방에 죽을 수 있어요. 농담 아니에요. 그리고 와그할배가 플레이어 근처에 등장하는데요. 이때 고철장으로 가면 버려진 고물 세 개가 있고 울타리가 전부 수리되어 있습니다. 버려진 고물을 망치로 철거하면 고철더미와 전기장치, 와비스 장비, 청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균열이 최대치에 도달하면 화면이 번쩍거리고 집에 빗말풀이 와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에?
하... 빗말풀. 이 친구 재료가 참 좋은데 잡기 참 곤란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우리는 킹메랑으로 날먹할 수 있지만요. 라트리아 분들이 이렇게 잡기를 원치 않겠죠.
잘하시네요.
둘레뜨개 근접 무기로 잡아보겠습니다. 얘는 두 개만 하면 됩니다. 천공 촉수를 잡고 빗말풀 그로기 걸기, 최대한 빨리 세 마리에서 두 마리로 줄이기. 먼저 촉수를 유도해 잡고 무력화된 본체를 때려야 되는데요. 본체를 때리는 동안 다른 촉수가 공격합니다.
아.
그래도 좀 맞아가면서 때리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어, 왜요?
한정된 시간에만 피해를 입힐 수 있고 생각보다 촉수 공격이 넓어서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두 마리로 줄이면 난이도가 팍 낮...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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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시풀은 생각 못했는데. 와, 살았다.
휴.
와, 살았다. 와, 겨우 살았다.
진짜 치사한 방법이 있다면 아비게일에게 만통을 부어주고 잡게 하면 쉽게 잡긴 하는데요. 만통이 많이 드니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남은 빗말풀도 끝. 집 근처에 돼지집이나 거미집이 있다면 반드시 철거하세요. 보다시피 이 꼴이 납니다. 그리고 달수리의 불은 벽도 뽀갭니다. 동굴의 최종 테크가 암영술 제단이라면 지상의 최종 테크는 대황간입니다. 대황간을 만들었다면 저는 무조건 빗말풀 지팡이와 빗말풀 투구부터 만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요?
이렇게 동네북 하나 만들어 놓고 투구 끼고 빗말풀 지팡이를 난사하면 정말 쉽게 빗말풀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비게일을 반드시 역선하고 하세요. 남은 빗말풀은 아비게일 혹은 직접 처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빗말풀 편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변삼장 중 마지막인 수정 외눈사슴을 잡아야 되는데요. 태생이 겨울거인, 즉 겨울에만 볼 수 있는 보스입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우린 뭐하죠?
너 가져와라.
갑자기 항해는 왜요?
다음에 할 컨텐츠가 한련시 디엘씨인데 디엘씨에 필요한 재료 대부분이 항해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어서 미리미리 위치를 찾아놔야 편합니다.
그만 뺏어 이것들아.
그래서 원숭이 섬, 바다풀, 물나무까지 찾고 나니
붕.
짜자잔, 겨울이 되었습니다.
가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수정 외눈사슴을 두 번 잡을 예정이니 불지팡이랑 도발 조명탄을 만들었습니다. 겨울거인 끝!
이면은 변이할
그럼 다른 애들과 마찬가지로 수정 외눈사슴 두둥 등장.
이쪽으로 좀 던져줘.
두 번째 고드름을 발사하자마자 불지팡이로 불을 지르면 그로기 상태에 빠집니다.
안 걸렸는데요?
살짝 늦으면 그로기 안 걸립니다.
왜 이렇게 멍청해 목소리가.
이후 체력이 일정 이하 떨어질 때까진 얼음장판이 없으니 고드름 두 발을 유도 후 세 대를 치고 빠지는 식으로 때리면 됩니다.
한 번.
이걸 반복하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변이곰소리, 바그, 외눈사슴을 잡으면 방전방주를 줍니다. 이후 도발 조명탄으로 겨울거인을 소환하고 한 번 더 잡았습니다. 이렇게 얻은 방전방주는 동굴 고대기록보관소에 가서 날라다니는 빛 근처에 방전방주를 떨어뜨리면 충전시킬 수 있습니다.
방전방주는 어디다 써요?
방전방주 최소 한 개를 얻어야만 천상의 귀공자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럼 방전방주는 의미가 없는 템이에요.
라고 하기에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 좀 맛있습니다. 견사포, 눈꽃결정 생성기, 북극 곰소리통을 만들 수 있는데 특히 이 북극 곰소리통이 진짜 개맛돌이입니다.
왜요?
들고 다닐 수 있는 냉장고이거든요. 아니 냉동고라고 해야 되나? 꼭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남은 방전방주는 눈꽃 결정 생성기를 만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건 왜 만드는 거예요?
얼음을 지속적으로 생성하는 아이템으로 얼음 공장 만들 때 쓰거나 계몽된 워봇을 잡을 때 큰 도움이 되는 아이템입니다. 만들어두면 톡톡히 쓰니 만들어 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슈탈트 아비게일 짱세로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역시 참목 삼대로니 이거 이거.